소프트마카롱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늘리는 방법을 할 건데요. 원래 조금 찍잖아요. 저는 좀 길게 찍을게요. 구독자가 몇 명이 없어가지고 구독자 10명 되면 이 아이클레이를 사용해서 거대 점토를 만들 거고 거대 액괴를 만들 거고, 이건 110g이에요. 원래 50g인데 잘 안 보이시죠? 110g. 이게 나비가 있는 건 50g이었고요. 이 강아지가 있는 건 100g, 아니 110g이더라고요. 이걸로 액괴 만들어 보겠고요. 오늘은, 아니, 이거 오늘 샀어요. 근처 마트에 이거 팔더라고요. 거기에는 마트하고 문구점하고 좀 합친 것 같아요. 목공풀로 만든 액괴도 많아요. 저도. 아무튼 이것도 있네요. 구독자가 많아지면 이뱅도 열 거고요. 폭업도 많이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매니저 꽃소녀님 톡도 해주시고, 톡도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활동도 자주 해주세요. 너무 꽃소녀님이 활동 안 하시니까 박탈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좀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. 잘 안 해주시면 제가 어느 쪽에 살지도 저도 잘 몰라요. 아무튼 이뱅도 열 거고, 구독자가 많아지면 이뱅도 열 거고, 딱 약속할게요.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이뱅도 열고, 구독 뭐지? 매니저도 많이 뽑고, 그 다음 매니저에게 선물을 보낼 수도 있는데 아마 안 될 것 같네요. 이뱅 후기도 많이 할게요. 안녕.